혹시 이런 집 본 적 있으세요? 늘 사람도 많고 일도 술술 풀리고 묘하게 잘 되는 집. 그런 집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돈이 모이는 기운을 만들어주는 물건이 있다는 것. 오늘은 그 중에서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항아리입니다. 그 옛날 항아리? 맞아요. 그 항아리요. 풍수에서는 항아리를 돈을 담는 그릇이라고 불러요. 특히 작고 둥근 항아리에 동전이나 곡식을 넣어 구석에 두면 텅 빈 공간에 돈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는 거죠. 그냥 예쁜 장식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재물자리 지킴이랍니다. 두 번째는요, 바로 식물이에요. 그 중에서도 금전수, 산세베리아, 스투키처럼 잎이 반들반들 건강하게 뻗은 식물이 최고! 식물은 생기 그 자체라서 돈의 흐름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집 안에 순환시켜줘요. 단, 인조식물은 소용없어요. 생명이 있어야 기운도 돌아요. 세 번째는 조금 의외일 수도 있어요. 바로바로 소금입니다. 소금이 왜? 하시겠지만 소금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는 정화의 도구였어요. 현관 구석이나 주방 한쪽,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작은 접시에 소금을 담아두면 나쁜 기운은 흡수하고 맑은 기운만 남겨준다고 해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소금만 갈아줘도 기운이 달라진다니까요? 자, 정리해볼까요? 돈이 모이는 집엔 항아리, 식물, 소금. 이 세 가지가 슬쩍 자리 잡고 있답니다. 혹시 우리 집엔 아무것도 없다면 오늘 한번 마련해보는 건 어때요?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거 아세요? 기운은 준비된 곳에만 찾아온답니다. 재물운이 쓱쓱 들어오는 집, 우리 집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싹 부탁드릴게요. 돈이여 오라!